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개미들의희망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제야고수 김사부입니다. 시장 흐름, 주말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일시는 주말에 고용지표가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다소 부진했음에도 파월이 미경제는 여전히 좋다는 긍정적인 발언에 힘입어 밑꼬리를 달고 상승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고용은 설명드린 대로 정부 요구를 앞세워 공무원들을 무더기로 해고를 하고 있는데 잘리는 수에 비하면 아주 견고한 거라고 이걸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주말 리뷰시도 고용이 부진했음에도 반등에 성공한 것은 이 부분이 내부적으로는 반영이 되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파월의 발언은 양념 정도라 보시면 되고 또 매크로적인 환경은 관세전쟁에 대한 우려와 경기 둔화에 대한 부분은 단기는 선반영이 충분히 된 상황이기에 결과적으로는 단기 과락에 따른 저점 인식과 매수세 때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지금은 미증시 하락 원인에 대해서는 다들 아는 내용들이고 우려일 뿐이고 또 다들 아는 내용들이라서 크게 볼 건 없고요. 단기는 기술적인 부분에 중점을 두고 대응하면 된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그동안 차트를 통해서 상세 설명을 드린 대로 나닥도 10% 수준이 빠졌고 일봉에서는 강한 지지선인 201선 주봉에서는 추세 지지선은 60주론 피보나치로 봤을 때 78.6 수준 또 S&P 500 일봉상에서 추세하단인 201선의 지지력을 바탕으로 단기는 낙폭과대에 의한 기술적 반등이 이번 주에는 나올 가능성이 높다 보면 되고요. 반등 이후 201선을 지지로 등락을 주는 박스권 흐름일지 아니면 반등 이후 다시 201선을 이탈하면서 추가 조정이 나올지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글쎄요. 10% 이상 조정부터는 약세장이라고 하는데요. 추가하라고 가면서 약세장으로 진입을 할지 아니면 견고하고 강한 흐름으로 잘 지지하면서 견고하게 갈지 여부는 예단, 예측하는 것이 아니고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영역이라 보시면 됩니다. 또 만일 반등 이후 빠점 바로 빠점 간에 추가 하락으로 갈 시에는 겁먹는 자리 도망가는 자리가 아니고 저가 매수 기회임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하겠습니다. 지금 미 경기 침체, 관세 전쟁 우려 등으로 미증시는 아주 불안하게 보고 좋지 않은 시각으로 보면서 미장을 탈출해야 한다고 떠드는 분위기인데요. 천만에 만만의 말씀인 거고 빠지면 절호의 기회를 주는 것임을 반드시 명심해야 하는 겁니다. 차차 또 설명드릴 것입니다. 암튼 이번 주는 미증시로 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반등을 노리는 영역이고요. 이에 우리도 연동은 될 것이지만 우리는 공매도 재개, 본격적인 관세 공격, 그리고 탄핵 이슈가 남아있기에 지수의 강한 흐름은 여전히 제한적이고요. 섹터 종목의 움직임에 중점을 두고 대응해야 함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나스닥 코스피 차트를 보시고 향후 흐름을 이해하십시오. 나스닥 일봉 201선 아래서 있지만 위 그림을 보시면 확장파동 추세 하단부임을 알 수가 있죠. 여기는 주봉에서 60주선 위치하고 했고요. 해서 향후 흐름은 시황에서 설명드린 대로 한 번처럼 견고한 조정으로 박스권이냐, 두 번처럼 바로 추가 하락이냐, 세 번처럼 반등 이후 다시 빠지냐인데요. 이 점은 현재 시점에서는 예단하는 건 무리지만 일단은 한 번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두 번의 가능성과 최악의 경우 세 번으로 가능성은 적게 보지만 만에 하나 세 번의 흐름이 나온다 라면 절호의 매수 기회이고 이때는 강력한 V자 반등이 나온다는 것 아시면 됩니다. 코스피 일봉 지난번 굵은 녹색선 61선이 고개를 돌리고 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으니 잘 새기고 계시면 되고요. 단기는 위와 같은 추세 채널에서 움직이고 있으니 동그라미 부근으로 내려오면 분할 매수 시작하는 것임을 알고 계시면 되고 화살표 현재 이 지점에서 작은 등락을 주면서 우상향할지 반등 이후 다시 빠질지 여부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나닥과 똑같은 맥락으로 이해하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종목별 섹터 흐름 2월 중순부터 지수도 꺾이고 섹터 종목들도 소수는 견고하지만 약세화가 되고 또 개별 종목은 말할 것도 없죠. 이는 미증시의 하락도 영향을 주고 있지만 또 여기에 우리 내부적으로도 공매도 재개와 본격적인 관세 공격에 대한 불안감이 크게 작용을 했다는 것을 아셔야 하고 또 여기에 주말에 병신론 구속 취하로 인한 탄핵 여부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 염두에 두셔야 하는 겁니다. 해서 설장은 지수보다는 여전히 섹터 종목에 대해서 중점을 둬야 하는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특히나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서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은 섹터 종목에 대해서는 정말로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지수도 위험들이 변동이 나오면 흔들릴 수가 있는 거고요. 어떤 섹터 종목인지는 충분히 강조를 드렸으니 잘 아실 거고 또 지난주부터 주변주들은 하나씩 공매도 영향으로 미끄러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조선, 방산, 원전, 전력, 로봇, 바이오 이염들인데 이 중에서 로봇 바이오는 미끄러지고 있고요. 원전, 전력도 그렇고요. 조선도 부대장으로 이슈화가 계속되면서 버티고 있지만 주변주들은 이미 먼저 내려오고 있다는 거 아셔야 하고 가장 이슈화가 큰 방산이 대장으로 버티고는 있지만 이놈들도 대장주 논리로 버티고 있을 뿐이지 결국엔 내려온다는 것 아셔야 하겠습니다. 이들은 보유한 분들은 수익 내고 계신 분들도 나오셔야 하는 거고 추력해서 물린 분들도 적은 로스로 나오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시중에서 얘기하는 그 모든 호재와 미래 성장 어쩌고 하는 내용들은 모두 선반영이 돼서 지금까지 올라온 것임을 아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미증시에서도 경기 침체, 둔화 우려로 필수 소비재들이 강한데요. 이에 우리도 바닥권에서 음식료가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화장품도 아주 견고한 모습이죠. 음식료주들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종목들에 거의 사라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잘 산 분들은 많이 오르면 비중을 줄이고 다시 내려오면 채우고를 반복하시면 되고요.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슈와 기대감으로 오른 놈들이 당기는 수급 쏠림으로 강하고 좀 갈 수는 있지만 이들은 구체적인 실적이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시한도 필요하기에 또 실제 얼마나 수주실적으로 연결될지 알 수가 없기에 끝없이 갈 수는 없는 거고요. 구체화가 될 때까지는 상당 수준 가격, 기한 조정을 거쳐야 하지만 시작 실적 성장으로 나타나는 음식료, 화장품 등은 꾸준한 상승으로 결국엔 더 큰 수익을 안정적으로 준다는 것을 아셔야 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내수가 바닥에서 아주 강하죠. 이마트, 롯데쇼핑, 신세계, 현대백화점 등등 이들의 상승 이유는 유통업계의 구조조정 때문인 겁니다. TF에 이어 홈플러스까지 구조조정이 시장 자율적으로 되면서 살아남은 기업의 자치와 주가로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이런 좀비 퇴출과 구조조정이 우리 산업 전반적으로 나와야만 지수와 주가가 강하게 갈 수 있다는 거 아셔야 하는 겁니다. 건설주도 마찬가지로 경기부양 등의 이유가 있지만 실제는 태영건설, 신동아 등의 퇴출로 인한 구조조정이 나오면서 살아남은 대형건설사 등의 잔치가 나오는 거고요. 이런 흐름들이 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지수도 미증시에 비해서 견고한 것임을 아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이런 부분이 주춧돌 역할을 하는 건데 이런 내용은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니 개미들이 잘 모르는 겁니다. 그냥 대충 어영부영 지수가 간다 빠진다 어쩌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암튼 그렇고요. 삼전은 바닥을 박박 기고 있고 반도체법 폐지 우려도 있지만 이런 우려들 때문에 지금 선반영이 되어서 못 가고 있다 보시면 되고 이럴 때가 기회일 뿐인 겁니다. 설사 폐지가 된다 한든 바닥에서의 악재는 악재가 아닌 거고 또 폐지가 되면 우리만 불이익이 아니고 다들 똑같이 당하는 건데 돈 돈이죠. 반대로 폐지 안 된다거나 하면 날아가는 거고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는 거고요. 차창으로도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는데 조만간 방향성이 나올 겁니다. 또 기사엔 안 나오지만 주말에 반도체 수장들이 트럼프와 면담을 했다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막무가내로 폐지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암튼 지금은 사둬야 할 자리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지금 저 PB들이 부자들 엄청나게 사주고 있고 또 미장에서 많이 먹은 자금도 상당 부분 이동하고 있고 하고 있다는 거 아십시오. 자동차도 실적은 여전히 좋죠. 하지만 관세 불확실성으로 빌빌거리는데요. 이럴 때가 기회이고 또 그래봐야 관세 확정되는 거 조만간 결정이 나겠죠. 결정하면 바닥치고 오르는 거죠. 사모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모비스 글로비스는 먼저 움직이고 있는 거고 이놈들이 향후 주도주가 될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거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도주는 이슈와 기대감만으로 오르는 건 아무리 많이 오른다 해도 주도주가 아닌 거고요. 실적 성장이 구조적으로 이어져야 하는 건데 이게 현재 우리 기업에서는 음식료가 1순위고 뒤로 화장품 등이라는 것 아셔야 합니다. 이건 나중에 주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개미들은 멀리 볼 줄을 모르기 때문에 출발 시점에서는 전혀 모릅니다. 우리 회원님들이나 알 수 있는 거지. 한한령도 잘 봐야 하는 거지만 무리한 매매는 당연히 아닌 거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하지만 만일 또 안 되면 안 되지 말란 법 없는 거죠 해서 소량만 발담그고 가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된다 간다 하면서 베팅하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해운주도 중국 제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단발이 아니라고 했고 HMM을 중심으로 조정시에 노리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차트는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네요. 중국 경기 호전 기대감에 화학, 에너지주들도 강하게 움직이죠. 따라가진 마시고요. 조정시에만 노리면 되고요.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K미디어 기획사를 보시면 된다고 했고요. 스튜디오 드래곤, 코엔트리 중앙, 그리고 개별에서 스튜디오 미르, SAMG엔터 등이 강한데요. 조정시 잘 보시면 된다고 했고 기획사는 뻔한데 이들은 많이 올라서 당분간 가격, 시간 조정을 받아야 할 것으로 보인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재원도 기대감도 있지만 실제 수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죠. 다만 얼마나 돈을 벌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는 거고요. 좀 담아서 길게 가져가면 된다 했습니다. 주말에 HD현대건설기계, 인프라코어 등이 강했죠. 전진건설도 좋고요. 증권주도 수많은 모멘텀이 있지만 최근 대체거래소까지 출범을 하면서 돈벌이가 생기고 있죠. 또 value up의 중심에 있다고 하고요. 알게 모르게 신고가를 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대형증권사 중심으로 조정시에 좀 사두고 내려오면 더 채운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올해 주도주가 될 가능성 충분히 열어둡니다. 네카오도 조정이 나온다고 했는데 조정이 나오고 있죠. 크게 빠지진 않을 것인데 기간 조정을 좀 더 거쳐야 하겠죠. 조정시 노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알래스카 이슈로 포스코그룹이 중심에 있어 강한데요. 우리 기업에서는 포스코가 중심에서 할 건데 하지만 아직은 이슈와 기대감이죠. 해서 무리한 매매보다는 조정 시에는 좀 사두고 지켜보면서 대응하는 게 정석입니다. 주말엔 포스코홀딩스까지 베팅이 들어오고 있죠. 인터내셔널, DX 등을 조정시 잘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슈하지만 이걸 핑계로 그룹 차원에서 주가관리 의지도 있다는 정보가 같습니다. 철강주도 알래스카 이슈로 움직이는데요. 많이 올랐으니 지금에서 따라가고 하진 마시고요. 조정시에만 보시는데 충분히 빠져야 하는 겁니다. 암튼 그렇다고 해서 최근 이슈가 되면서 좀 움직이니 대박이니 뭐니 하면서 몰이를 하는데요. 이런 거에 그냥 환상을 가지고 베팅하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소량 묻어두고 가거나 단기 대응을 하면서 추이를 보면서 대응하는 겁니다. 코약은 아주 쉽죠. 소장 2차전지 바이오인데 소장은 삼성향 레거시만 보시면 된다고 했는데 1차 상승 이후 조정을 받고 있으니 조정 시에만 노리면 되는 거고요. 일단 3전을 사두고 그리고 지켜보면서 소부장을 대응하는 거라 했습니다. 이유는 아직 장이 온전치 않으니까요. 바이오는 지난주 후반부터 미끄러지고 있죠. 에로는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고 했고 안 되거나 지연되거나 하면 장 변동에 언제든 반토막 날 수 있다는 거 아셔야 한다 했습니다. 또 지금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타겟은 분명한데 이런 거 보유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겠죠. 2차전지는 에코프로비엠이 양아치 짓을 해서 신뢰를 잃어서 이 모양이 꼴이 되었지만 당장에는 바닥을 기고 등락을 더 줄 수 있지만 올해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시면 된다는 것 아시고요. 그렇다고 무리한 매는 당연히 아니고요. 매수 관점에서 대응하시되 단기는 기간 조정을 좀 더 거쳐야 한다는 것 아시면 됩니다. 단 수많은 분야가 있지만 대표주를 우선으로 그 외 하루하루 트럼프 발언과 관세 이슈로 인해서 섹터 종목들이 등락을 거듭하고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데요. 이거 다 따라가서 먹으려고 하다가는 결국엔 계좌 박살나는 겁니다. 지금처럼 변곡점인 구간에서 진짜배기, 알짜배기, 새로운 주도주들이 꿈틀거리고 소리 없이 시작한다는 건 명심하시고요. 지금 3월이 아주 중요한 구간임을 아시고 당장의 이익을 쫓지 마시고 나중에 대박을 낼 수 있는 보석을 부지런히 주투하는데 집중을 하셔야 함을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제 전략과 추천주 밖은 지옥 불구덩이 임을 아시고 잘 따라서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